안녕하세요. 마공영 최윤선입니다. 이제 슬슬 저희 이제 기초 강의 반 정도가 끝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 오늘까지 마무리를 하면 일단 어느 정도냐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큰 품사들은 끝난 거예요, 여러분. 웬만하면 큰 품사 끝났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거 다음에 있는 전치사까지 하시면 정말로 웬만큼 쉬운 건 다 끝나요. 그런데 전치사는 좀 쉬워요. 사실 여러분이 어느 때 어떻게 써야 되는지 정도만 선생님하고 몸으로 배우시고 나면 간단하기 때문에 사실 여기까지 배우는 게 거의 큰 품사 끝. 그 다음부터는 사실 여러분이 조금 머리를 써야 하는 조금 이제 큰 부분들이 몇 개가 남았어요. 그래서 한 반 정도 왔다고 보시면 돼요. 끝까지 열심히 잘 해보시자고요. 저랑. 알았죠? 오케이. 자, 오늘은요, 우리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형용사 부사에 대한 파트이긴 한데요. 형용사 부사 여러분 책 보시면 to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바로 뭐냐면 형용사 부사라고 하는 각각의 품사를 활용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일단 독해에서도 그렇고 문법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잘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잘 봐두실게요. 그래서 사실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어떤 표현을 썼냐면 한국어로 봤을 때 난 너보다 더 예뻐 라고 하는 거라든지 나는 너보다 더 키가 커 라고 한다든지 내가 우리 반에서 제일 똑똑해 라고 하는 거, 이런 말들이 사실은 다 무슨 표현이다? 비교와 관련된 표현들이에요. 그런데 얘는 동사라든지 주어라든지 이런 거랑 관계가 있는 게 아니라요. 바로 형용사 혹은 부사를 가지고 만들 거기 때문에 요 다음 챕터로 들어간 거예요. 오케이, 여기 보세요. comparative라고 해서 비교급이라고 하는 형용사, 아, 지금 여기 선생님 영어로 써놓은 부분이거든요. 여러분 책은 158페이지 되시겠습니다. 보실게요. 일단 comparative라는 비교급은 선생님 빈칸을 만들어 놨지만 사실 설명은 끝났어요. 비교를 할 때 여러분 말 그대로 그런 거 있죠. 아, 너랑 나랑 같은 레벨이야 라고 할 때 그것도 비교죠. 그치? 앞에 있는 주어와 뒤에 있는 어떠한 목적어라고 쓸까? 목적어의 형태가 같다 혹은 같지 않다라고 하는 비교가 있을 수 있고요. 혹은 앞에 있는 주어가 목적어보다 더 뭐하다라고 하는 비교도 있을 거고 혹은 덜 하다라고 하는 비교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주어가 그 와중에도 최고다라고 하는 가장 높은 혹은 최하인 가장 낮은 이러한 비교도 다 비교가 될 거다. 이런 걸 우리는 얘를 보고 우리는 말로 동등 비교라고 할 거고요. 얘를 보고 우열 비교라고 할 거고요. 얘를 보고 최상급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말은 알아두셔야 어떤 말인지를 알잖아. 어떻게 쓰는지를. 그래서 아, 같다, 틀리다, 다르다, 똑같다 이런 거 동등이라고 하는구나. 같다, 동등한. 그 다음에 더 누가 더 잘하고 누가 덜 못하고 이러한 건 우열이라고 하는구나. 다음 내가 왕보다 최상급이라고 하는구나. 그런데 무슨 품사로 다 쓰게 될 것이다? 형용사와 부사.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선생님이 쓰는 말들이 있는데 형용사랑 부사라는 걸 가지고 지지고 볶고 할 건데 여러분이 좀 주의해야 할 건 어느 자리에 형용사가 오고 어느 자리에 부사가 온다. 그건 반드시 앞에 있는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의 완전한 문장이다 라고 하면 부사가 오시는 게 맞을 거고요. 주어랑 동사까지 써보고 문장이 말이 안 되더라. 그럼 뭐가 되는 거야? 형용사가 답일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형태를 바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생님이 분명히 얘기했지. 형용사 부사를 마스터하고 오라고. 그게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얘부터 판단을 하시고 얘부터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형태를 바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앞에서 마무리하고 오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봤을 때 잘 보세요. 여러분, 한 가지 말만 지금 하고 하려고 넘어가려고요. 우리가 동사의 원형이라고 말을 하죠. 원형, 그쵸? 만약에 나는요 집에 왔습니다. I came home 이라고 해서 아이고 I came home early 라고 해서 나 일찍 집에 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썼을 때 선생님 동사 찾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누구나 이제 이거 찾을 수 있죠. 그러면 얘는 내가 물어볼게요. 동사 원형입니까? No, 아니죠. 이건 과거죠. 즉 동사 원형은 무엇이에요? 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이 come이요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 여기 있는 comparative 비교급에 쓸 수 있는 형용사와 부사에 아무것도 안 붙은 순수한 형태, 이걸 바로 우린 뭐라고 부를 거냐면 원형은 여기에 썼으니까 우리는 원급이라고 할 거예요. 오케이, 뭐라고 한다? 원급이요. 동사에만 원형이라고 쓰고요. 여기는 형용사 부사에 아무것도 안 붙은 형태, 그거를 우리는 원급이라고 합니다.